MBTI 유형별 만화 구십일 편 육 차 기능으로 알아보는 공격 스킬. 육 차 기능이란 무의식적으로 많이 쓰는 과신 기능, 누군가를 비판할 때 많이 사용, 요구하거나 협조를 원할 때도 사용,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지만 능숙하지 않다면 사용할수록 해가 될 수 있으니 주의. MBTI 유형별 공격 스킬에 대해 주관적으로 분석해봅니다. 인프제. 육 차 기능 에프아이, 자신의 감정과 가치를 내면으로 정립. 일반적으로 이런 상황이면 누구나 기분 나쁜 건데 넌 이해를 못할 수도 있지. 근데 네가 보기엔 기분 나쁜 상황이 아니라고 해도 사람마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다른 거잖아. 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어도 난 기분 나쁠 수 있어. 각자의 가치에 대한 이해와 존중을 요구하는 인프제였다.
이프제.
육 차 기능 에프아이, 자신의 감정과 가치를 내면으로 정립.
저번에도 그러더니 이런 게 짜증난다는 거야. 이건 내가 기분 나빠도 되는 부분이지?
상대에게 입장 바꿔 생각해보기를 요구하는 이프제였다.
엔팁.
육 차 기능 T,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체계적이고 구체적인 계획과 전략.
나한테 직접 얘기를 해야지. 나는 왜 그랬는지 꼭 들어야겠어. 난 부당한 거 못 참아. 절대 그냥 넘어가지 않을 거야.
목적지향적으로 공격하는 엔티비였다. 엣팁. 육 차 기능 T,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체계적이고 구체적인 계획과 전략. 야, 시끄러워. 조용히 해. 난 너랑 같이 일 못해. 때려쳐. 주변을 통제하며 반응하는 에티비였다.
에티제.
육 차 기능 에스이, 외부의 자극을 오감으로 느끼고 체험.
아니 이게 뭐야. 진짜 너무하네. 어쩌라고. 지금 말을 하던가.
외부의 자극에 그대로 반응하는 에티제였다.
에프제.
육 차 기능 에스이, 외부의 자극을 오감으로 느끼고 체험.
야, 이러면 좋겠냐? 너나 해.
충동적으로 반응하는 에프제였다.
엔티제.
육 차 기능 엔이, 외부의 정보로부터 다양한 아이디어를 탐구.
만약에 이렇게 되면 어떡할 거야? 이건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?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. 이게 먹히겠어? 이렇게 바꿔도 어차피 안 먹혀. 시대를 따라가야지.
다양한 가능성을 보여주며 공격하는 엔티제였다.
엔프제.
육 차 기능 엔이, 외부의 정보로부터 다양한 아이디어를 탐구.
미리 얘기를 하던가 아니면 그냥 하던가. 이제 와서 이러면 어떡하라고. 차라리 이렇게 하지 그랬어. 다른 사람 생각은 안 해? 앞으로 네가 이거라든 저거라든 신경 안 쓸 거니까 너 알아서 해.
사건을 직관적으로 연결시켜 공격하는 엔프제였다.
에프피.
육 차 기능 에프이, 외부의 감정을 주시하며 조화를 추구. A가 노려보며 소리침.
나한테 왜 이래?
같이 노려보며 소리침.
네가 먼저 그랬잖아. 네가 먼저 날 공격했잖아.
외부의 감정에 반응하여 공격하는 에프피였다. 엔프피. 육 차 기능 에프이, 외부의 감정을 주시하며 조화를 추구. 내가 나만 좋자고 이렇게 했어? 다 같이 즐겁자고 이런 건데 넌 네 생각만 해? 이 상황이면 누구라도 기분 나쁘지? 너도 똑같잖아. 네가 이런 식으로 하니까 너 때문에 분위기 안 좋아졌어. 개인적 가치를 통제하며 공격하는 엔프피였다.
인팁.
육 차 기능 엔아이 숨은 의미와 본질을 내면에서 탐구하여 비전을 제시.
네가 이런 식으로 말한 거 맞잖아. 의도가 나쁘네. 무슨 말 하는지 알겠다니까.
직관적인 판단으로 공격하는 인팁이었다.
인프피.
육 차 기능 엔아이 숨은 의미와 본질을 내면에서 탐구하여 비전을 제시.
내가 만약에 이랬으면 기분이 어떻겠어? 당연히 기분 나쁠 거잖아. 쟤가 먼저 인성질했잖아.
숨은 의미를 통찰하여 반응하는 인프피였다.
인티제.
육 차 기능 티아이 내면에서 정확한 분석과 논증을 추구.
이건 이런 식으로 이러이러하기 때문에 이게 맞아. 그거 아니라니까. 당연히 이거지.
내면의 논리에 집중하고 정확한 근거로 공격하는 인티제였다.
잇티제.
육 차 기능 티아이 내면에서 정확한 분석과 논증을 추구.
저번엔 이게 맞다고 해놓고 왜 자꾸 말을 바꿔? 이게 맞지?
분석적으로 판별하고 논리의 일관성을 요구하는 잇티제였다. 잇팁. 육 차 기능 에스아이 오감으로 느끼고 경험한 것을 기준으로 내부에서 판단. 난 그런 사람 아님. 난 그런 적이 없어. 사실적이고 구체적인 정보로 공격하는 이팁이었다.
이프피.
육 차 기능 에스아이 오감으로 느끼고 경험한 것을 기준으로 내부에서 판단.
너 전에도 이랬잖아. 저번에도 그렇고. 왜 나한테만 그래? 너 진짜 이기적이다. 다들 피해봤잖아. 배려가 없네.
입증된 경험과 내부의 감각으로 공격하는 이프피였다. 육 차 기능은 무의식 중에 공격할 때 발현되는 경우가 많다. 어리거나 미숙할수록 부기능보다 많이 사용할 수 있음. 잘 쓴다면 도움이 되지만 제대로 활용하기 쉽지 않음. 육 차 기능만 사용한다면 부기능이 제대로 발휘될 수 없으니 주의. 부기능과 상호 보완하여 주기능을 뒷받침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것이 좋다. MBTI 유형별 육 차 기능으로 알아보는 공격 스킬에 대해 주관적으로 분석해봤습니다. 재밌게 봐주세요.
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